이천이십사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동과 감동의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육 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성남 대 서울 이랜드의 맞대결을 지금부터 박찬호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접어놓고 중앙으로 전달 이후에 여기서 꺾고
어, 잘 줬어요. 자, 기회인데요. 아, 자, 이거 있나요?
그리고 슈팅!
네.
옆그물을 때립니다. 자, 그렇다면 수비 과정은 어떨까요? 날아갑니다. 길게 펀치. 그리고 발끝으로 살짝 건드리면서 공격 숫자가 더 많아요.
어, 자, 이거는
끌고 올라갑니다. 가브리엘 내줬고 크리스, 크리스 슈팅!
크리스 슛! 아, 벗어나네요.
골대 옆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자, 이거 빠졌는데요.
올라갑니다. 슈팅!
오.
알리바이프. 자, 가브리엘이 보내줬는데 이거 끊겼어요.
어, 이거 이거 잡았어요.
밀고 올라갑니다.
자, 슈팅 하나요?
브루노 실바 슈팅! 골!
들어왔어요.
선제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브루노 실바입니다.
우와.
박광일이 뒤쪽으로 볼을 돌려줬습니다. 어?
어, 자, 이거 빼냈어요.
어? 이거 뺏겼어요.
빼, 자,
브루노 실바 끌고 올라갑니다. 여기서 브루노 실바 잡고 왼발!
잡아줘. 오.
알리바이프. 어?
자, 이거 또 열렸어요.
뺏겼어요. 측면 내줬고 슈팅 막혔어요.
자, 기회인데요. 아, 자, 이번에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그리고 슈팅!
이게 안 들어가요.
김홍기의 전진 패스. 어, 미스예요.
어, 자, 패스 미스예요.
가브리엘 끌고 갑니다. 가브리엘 버텨냅니다.
자, 기회죠.
왼발 슈팅!
우. 네.
후반전 시작 유효 슈팅을 만들어내고 있는 가브리엘입니다. 예, 가브리엘을 중앙 쪽에서 배치. 어!
어, 자, 이거 잘 빼냈어요.
또 치고 올라갑니다. 브루노 실바 끌고 올라가요. 브루노 실바 슈팅!
기회죠.
골!
들어갔어요.
중앙골 만듭니다. 브루노 실바! 반대쪽 전환이 됐고요. 크로스 날아갑니다. 잡아놓고 오, 오버헤드킥까지 시도해봤었던 가브리엘이 옆으로 살짝 건네줬고 이준상 직접 마무리!
네. 어, 들어갔어요.
이준상!
우와. 잘 줬고요.
낮게 밀어줬습니다. 낮게!
자, 이거 아! 안 들어가네요. 또 안 들어가요, 이게.
자, 화면에 살짝 비춰졌었던 것처럼 신재원과 정원진 교체 준비하고요. 오!
어.
살짝 양태양 경고.
지금 이렇게 선수 구성을 한 만큼 더 과감하게 나갈 수는 있어야 돼요. 자, 이거 들어갔어요.
박지원 헤더 골! 고이즈가 동점골을 만듭니다. 이준상 다시 붙여요. 길게. 어, 놓쳤어요.
오, 자, 이거
박지원!
아! 놓치고 맙니다.
근데도 지금 후이, 오, 자, 기회죠!
어, 열려요. 박스 안쪽 막았어요.
우와!
유상훈의 슈퍼 세이브. 호이즈 측면 내줬고 가브리엘
자, 아, 이게 슈팅이 안 돼요.
뒤로 빼내줬고 알리바예프 쳐냅니다.
자, 오, 자,
자, 생각보다 뒤로 갔거든요.
네.
이렇게 양 팀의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육 라운드의 맞대결을 갖게 된 성남에프씨와 서울이랜드에프씨 스코어는 이 대 이로 승점 일 점씩 나눠 갖게 됩니다.